이것도 맛있겠다.
이거 먹을까요? <laughs> 또 뭐 먹을까?
근데 바다 오늘 정말 예뻐.
뭐였죠? 바닐라.
아, 내 것도 넣어달라.
와.
아, 마스크가 있군요. <laughs> 그래. 생선이 있다.
이야.
이 재수?
오.
근데 이게 애가 너무 들고양이처럼 생겼어요. 야생미가 넘쳐나네요.
좀 무서운걸? 고정이 안 되는.
이것은
이것은
약간 자자, 약간 요런 애들의 느낌이.
숨겨야 한다는 의견이 조금 많습니다.
뭔가 나는 막 들어가는 것부터 막 차가 막혀가지고 고생할.
선생님, 뭐 하러 오셨나요, 오늘?
환불하는 거 따라왔어요.
왜 환불하시는 거죠?
여기.
여기 뭐죠?
그렇군요.
나중에 이걸로 해주는 오븐 스파게티를 먹으러 갈 거예요.
알겠어요. 그럼 그때 뵙죠.
같이 와요.
네. <laughs> 저 뭐 하시는 거죠?
퍼즐. 뭐였지? <laughs> 잠시만요. 여기였나? 아, 여기다.
오. 아, 다르구나.
이 뭔지 알겠죠? 얘 이건데 아니네.
제가 해보죠.
이거.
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?
어려운 거 해야죠.
좋았어.
너무 빠진 거 아닙니까? <laughs>
V도 그려줄까?
내가
아, 이거는 V가 아닌데.
지옥이 없다. 아까 그러더니.
아니, 지우개가, 이게 지우개인가? 뒤로 가기인가?
저거 뒤로 갈 것 같아.
이건 뭐야, 그러면? 이게 지우개.
너무 어려워.
어린 왕자인가요? <laughs> 혹시? 이거 어린 왕자 아닌가요?
창의력을 발휘해보라고요.
<laughs> 보아뱀이 먹은 코끼리가 안에 들어있어요. <gasps> 그렇다면
아, 레몬?
레몬을 그릴 걸 그랬어요.
지금 바꿔.
<laughs> 피자인데 <laughs> 레몬을 그릴 걸 그랬네요.
급하게 바꿔.
피자 같나요? 피자 같지요? 피자 같다고 해주실래요?
마르게리타인가요?
예.
라고 하기에는 이 까만색은 뭐죠?
<laughs> 올리브요? 올리브잖아요. 올리브 보면 몰라요?
날만 좋았으면 저거 탔다. 탈 것 같은데.
아, 선풍기.
공기 공기.
<laughs> 귀여워. 이것도 다 전략이겠죠?
그렇지요?
이쁘네. 오, 이런 주방이라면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.
아니요. 나는
그렇네요.
이런 주방에서
응. 이것도 파는 거예요?
진짜요? 네.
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하지만 계산은 되겠. 계산 되는데요?
맥북 프로가 있네.
근데 이 방이 94만 원이라고요? 신발을 벗어야지. 아, 왜 이렇게 짧네?
<laughs> 갑자기 길어졌어. <laughs> 아주 얼굴 찍고 싶어, 얼굴.
귀여워. 얼굴 빨개졌어.
손잡이에요? 아, 우리 집 view가 저기. <laughs> 아, 저 너무 리얼리즘 추구하는 거 아닙니까? 인공호흡 해주세요, 인공호흡. <laughs> 그러네.
너무 못생겼는데?
아니. 여기 분식집이다. 그냥 김밥 1,000원.
어?
참치김밥이 500원이라고?
이게 뭐라고요?
쓰면 또 찍을 수 있지요. <laughs>
여기 또 전원주택.
집이네.
왜냐면 저런 해야 하는 되거든요.
어머, 야, 이 집 view 좋다, 얘.
네, 이 집 부잣집이에요.
<laughs>
택배 하나 사야겠다.
일어날 수 없군요.
어때? 이거 대나무.
어서 오세요.
스파게티 주세요.
예. 이렇게 세트인가 보죠?
이거 아까 장아찌 만들라고 하던 그건가? 장아찌 만들기에 너무 작나? 어깨가 아프겠는데요.
하고 싶은 게 많아?
나 이거 동남아에서요.
오, 예쁘다.
우와, 이모들 여기 약초 이런 거.
<laughs> 등에 한번 매봐봐.
<laughs>
<laughs>
나 많이 봤어요. 네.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왜 이런 거는
왜 나한테 시키냐고?
내가 이렇게 이거 약간 약초 캐는 느낌.
아, 귀엽다.
그래요?
아, 사고 싶어. <laughs> 탐나?
아, 밑에 있었구나.
이거 예뻐요.
이건 좀 안 어울리지만.
응. 가방이 예쁘다. 정말 소박하군요.
우리 뭐죠?
우리가 뭘 많이 산 거였어.
하루 종일 바다 구경?
응. 지금 너무 예쁘다.
좀 더 하얀 게 많았던 것 같은데?
고양이.
주말인가 보다.
고양이.
아, 너무 예쁘다, 저렇게 있으니까.
일로 와.
눈을 깜빡해줘야 된다 그랬어.
깜빡?
<laughs>
아니, 도망갔잖아요. 저기 있다. 우리 보고 있다.
깜빡해주라.
깜빡했는데 도망갔어.
깜빡하니까 제가 깜빡하더라고. 아, 진짜요? 왜 나한테는 안 해줘?
뭐해?
확대해주세요. 글자가 안 보여요. 조명 이걸로.